이천이 년 민주당 제주 경선에서 이인제 후보의 연설이 시작되고
이인제 후보입니다.
오직 한나라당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사람을 뽑아주셔야 합니다. 저 이인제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.
모두가 그의 승리를 확신하는 순간 노풍이 불어오기 시작하는데.
기호 이 번 노무현 후보이십니다.
민주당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. 승리할 수 있는 후보라야 합니다. 어떤 후보가 승리할 수 있는 후보입니까? 방해하지 마십시오. 티비 토론에 나가가지고 상대방의 공격을 받고 어물쩡을 하고 눈을 깜빡깜빡하고 두리번거리면 표 다 깨집니다. 예의를 지켜주십시오. 그렇게 하시면 이인제 씨 표 떨어집니다. 예의를 지키십시오. 그 사람의 운동운을 보면 그 후보의 인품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운동운이 품위를 지켜주십시오. 그래야 이인제 후보 표가 올라갑니다. 시간 뺏겼네요.